네, 벚꽃 탐사학자 이학영 박사입니다. 지금 있는 곳이 그 여의도, 어, 오늘 어, 벚꽃 축제 하는 곳에 지금 와 있습니다. 벚꽃 축제장에 지금 왔는데요. 여기 여의나루역이에요. 여의나루역. 그 다음에 벚꽃 축제 가는 길 이렇게 안내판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요. 에, 촬영 우산을 들 수 없어서 우산도 지금 안 가져왔습니다만, 예, 아주 그, 예, 이거 가지고 이제 지금 촬영을 해야 되는, 예, 그런 시점이에요. 네. 네, 지금, 어, 그럼, 이거, 아이고, 이거는 꽃이 벌써 졌네요. 졌어요. 없어요. 지금 이쪽에는 이제 지금 한참, 어, 꽃이 만개된 자리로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도 꽃이 쫙 보이죠? 벚꽃이. 여의도 벚꽃은 유명한 것이에요. 네, 근데 비가 또 많이 오면은 이게 상당히 곤란한데, 일단은 저희가, 네, 벚꽃장까지 한번 그쪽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몹시 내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정류소가 임시 폐쇄됐어요. 정류소 자체가 임시 폐쇄됐고, 여기 노선이 있는데요. 네, 아, 이 벚꽃 저 뒤로 벚꽃이 아주 그냥 두드러지게 피어 있습니다. 자, 또 가보겠습니다. 네. 어우, 천리교 아직도 있어요. 천리교 신자분이 와서 포교를 하고 있던 뒤에 모습인데요. 아, 좋아. 그리고 앞으로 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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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일락도 많이 폈어요. 자, 라일락도 많이 폈고요. 네.
아, 어제 그럼 많이 안 먹었겠구나.
어이, 이렇게 떨어졌네요, 꽃이.
친구들이랑
여의도 벚꽃, 아, 길을 제가 해마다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강 쪽에 보입니다. 이제 비가 내일까지도 많이 온다는데, 네, 그러면 이제 벚꽃이 많이 질 것 같아요.
네, 네, 여의도 한강공원 세 마리 보이고, 야, 이 라일락은 한번 찍어야 되겠죠. 물론 오늘 벚꽃 축제지만 이 라일락 향이 아주, 아유, 기가 막히는 거예요. 아우, 이 향을 한번 제대로 한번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아우, 쩌리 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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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아주, 아우, 이 향에 취하면 아주 막 그냥 엄청나요. 아우, 아주 향 좋아요. 아주 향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또 한강 다리를, 어, 한강 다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상춘객들이 지금 다리 쪽으로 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는 네, 비를 감수하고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자, 한강을 한번 view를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너무 막 그냥 여기 뛰어내리는 분들이 많아서 못 올라가게 이게 이, 이게 잡고 올라갈 수가 없어요. 어? 뱅글뱅글 돌아요. 왜냐면은, 아유, 그래서 이게 투신하는 분들이 많아가다 보니까, 아, 한강 다리를 이렇게 놨어요. 자, 한강을 한번 반대로 볼까요? 그래, 한강을 한번, 아, 이거 공사한다고 좀 막혔네요. 안 보이죠, 잘. 예. 저까지 갈라 했는데, 예, 일정이 바빠서, 아, 회군, 회군하겠습니다. 그래서 회군해서 다시, 예, 여기, 예, 여의도 축제장 쪽으로, 벚꽃 축제장 쪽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예. 예. 예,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예, 마포대교 쪽이었어요. 네, 여기는 밤섬 생태 체험장이에요. 좀 하면은, 예, 여기, 여기서, 저, 아, 여기, 그 좋아요. 이제 이제 그 벚꽃 축제장으로 들어, 예, 입구에 들어섰습니다. 우리는, 예, 네, 벚꽃 축제장이에요. 아, 아주 막, 벚꽃이 펑펑 소리가 나게 지금 벚꽃이 피어 있는 현장이에요. 아우, 대단합니다. 야, 완전 벚꽃 자체가 펑펑 벗벗 하면서, 아, 지금 피어 있어요. 와, 아직 키가 좀 더럽기 때문에 제가 이걸 찍을 수가 있어요. 아, 어우, 벚꽃 진다. 아, 그래도 벚꽃이 아주 엄청 폈죠.
아, 그런 거 없다.
오늘 비가 안 왔으면은 어마어마한 인파가 여기에 그 쏟아져 들어왔을 텐데, 아유, 비가 오다 보니까 여기 오늘 벚꽃 인파가 좀 적습니다. 어.
정말 몰라.
아, 오늘은 이학영 박사가 아, 여의도 벚꽃 축제 예, 거리에서 벚꽃에 한창 피어나는 벚꽃을 예, 탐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